안녕하세요. 상추 판매했던 재치팜의 송장혁입니다. 여러분 상추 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아쉽게도 상추는 이제 다 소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절 맞이해서 제 아는 분이 순창에서 전통 방식으로 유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재치농부가 추천하는 모든 제품은 확실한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사장님 만나고 또 제가 유과를 가지고 곧 방문할 거거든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사장님 여기 회사 이름이 뭐죠?
안녕하세요. 여기 회사명은 석포 부엉골 영농조합 법인입니다.
아, 그래요.
예.
지금 이제 오늘 유과 만드는 과정을 보려고 했는데 직원들이 일찍 오전에 만들어 가지고 그 과정을 볼 수 없는데 이제 사장님이 만드시는 그 유과의 좀 특징 좀 설명해 주세요.
예, 먼저 보는 모습을 보여줘야 좋은데 좀 아쉽긴 하지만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네. 네. 쌀은 어떤 쌀로 하시나요?
예, 저희 직접 여기 시골에서 찹쌀을 재배해가지고, 예, 그 재배한 찹쌀로 이용해서 한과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여기 보니까 순창 꼴짝이잖아요.
예.
그래서 물이 되게 좋을 것 같고 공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쪽 지역은 청정 지역이다 보니까 아주 깨끗하고 공기 좋고, 그래서 또한 한과도 아주 사람 마음처럼 깨끗하고 부풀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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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제가 사실 여기 사장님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전화번호 기록을 해가지고 이 사장님 꼭 찾아가야겠다 해서 이제 찾아왔었어요. 그럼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실래요? 만드는 과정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예, 먼저
네. 이건 지금 찹쌀 100%를 담궈 놓는 거네요.
예, 찹쌀 먼저 담궈서 일주일 이상, 10일 이상 불려가지고, 예, 예, 불려야만이 발효가, 예, 발효가 돼야지만이 잘 부풀어 올라옵니다.
10일 동안이나 불려는 거예요? 발효를 시키는 겁니까? 그 다음 이제 이건 뭐죠? 10일 이후에,
예, 발효된 쌀을 건져가지고 물을 쫙 뺀 다음에 지금, 예, 빻아놓은 지금 그 가루, 예, 예, 여기 찜솥에다가 이제 30분씩, 약 30분씩 쪄가지고, 예, 예, 빼내가지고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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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빻아가지고, 네. 가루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이제 찌는 겁니까? 아, 예, 예. 30분 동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서 반죽을 하는 거네요?
예, 예, 여기서 반죽하는 장소인데요.
예. 예.
그 쌀을 쪄가지고 여기서 반죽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 건조기에서 지금 이렇게 안에서 말리고 있는 거죠?
예. 예.
건조기는 어느 정도 말리는 겁니까?
지금 반죽을 해가지고 건조기에 지금 투입을 시작해서 최소 10시간, 12시간 이상 건조를 해야만이 잘 마릅니다.
예. 10시간 동안. 아, 예. 아, 옛날 우리 어렸을 때는 방바닥에다가 말렸었는데, 기억에.
예, 그 옛날 구들장에다가 말려서 그랬는데요.
<laughs> 아, 그들장에다, 맞아요.
예, 예, 예. 그걸 이틀이고 3일 동안 말려놓은 것이라, 예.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만드는 걸 가볼까요?
예, 가시죠.
네. 자, 지금 이제 만드는 과정에 있습니다.
여기는 뭔가요?
예, 이쪽 장소는 청결 구역으로서
네. 네.
튀김을 하고 나서 티밥을 바르는 곳입니다.
아, 그럼 여기서 먼저 튀기는 거네요.
예, 이쪽에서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장소에서 튀김을 하고, 예,
네. 아, 기름이 되게 깨끗하네요. 제가 여기 와서 놀란 게 바닥이 너무너무 깨끗한 거예요. 근데 이게 햇삽을 받으려면 이 정도 청결을 유지해야 보네요.
예, 당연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걸 튀긴 다음에 원래는 이제 아주머니들이 튀기는 걸 저는 봤는데 <laughs> 오늘은 못 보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쪽에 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티밥을 이제 바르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래서 나온 제품이 아, 이거인데, 네, 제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유과 사장님 특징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이쪽은 찹쌀이 우리 그 옛날부터 그 여기 그 어르신들 옛날 그 우리 전통 방식 그대로 이어서 내려온 저희가 전수를 받아서 계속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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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제가 먹어보니까 유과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우리 소비자님들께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 이 유과 소개하려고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고객님들 조만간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